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탄천입니다. 저기 먹이 활동하고 있는 고라니 두 마리 보이시죠? 네, 오래간만에 탄천에 <laughs> 산책 나와서 네, 오늘 대박 행사했습니다. 네, 이런 영상 촬영하는 거 참 쉽지 않습니다. 너무 고마운 일이네요. 어디 가버렸어. 네네, 어쨌든 네. 눈 내리는 탄천에서 네, 여러분 뵙습니다. 롯데타워는 실종됐습니다. 롯데타워가 안 보이네요. 네, 제가 큰 길에서 산책하다가 고라니가 <laughs> 보여가지고 얼른 예, 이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. 조금 전까지 저는 대모산에 있었어요. 대모산에서 맨발 걷기 잠깐 하고 예, 또 눈도 쌓이고 미끄러워서 빨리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곳에 온 것은 눈 내리는 탄천이 참 예쁘기도 하지만 네, 하루 운동량을 채우려고 네, 지금 걷고 있습니다. 오래간만에 탄천에 오니까 너무 좋은데요? 저를 하나 등에 배낭을 메고 있어서 아이고 움직임이 예, 편치 않습니다. 예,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예, 행복하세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아쉽다. 조금 더 촬영할게요. 네, 조금 더 촬영하겠습니다. 저기 성당이 어디지? 내 눈에는 성당이 보이는데 저기 성당 보이는 곳에 롯데타워가 이렇게 보여야 하는데 안 보입니다. 안 보여요. 아, 예쁘다. 응? 이 나무 엄청 굵어요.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봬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바이바이.